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삼백만 원대 또 가성비 좋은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쉐보레의 올란도 이 점 영 LTZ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이 년식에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탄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기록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정말 메리트 있게 잘 나왔습니다. 삼백사십만 원 네, 나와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실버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지만 조금의 문콕 정도는 이렇게 두 군데 정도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셔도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 캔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 훌륭하지만 조금씩의 붓터치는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지만 이쪽에 흠집은 자리 잡고 있고 타이어 인치 십칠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썬팅 부분 뭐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지만 엠블럼 쪽에만 이렇게 사용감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후면부 공간도 칠 인승 차량이라서 뒤에 공간도 넓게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내장재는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 훌륭하지만 사이드미러 쪽에는 이렇게 사용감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이렇게 보시면요. 사용감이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스타트 버튼 슝. 네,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십오만 이천팔백칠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네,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왼편에 크루즈 버튼, 오른편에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여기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풍량 높이면 네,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여기 컵홀더, 작은 수납 공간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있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 차량 관리 상태 훌륭하고 삼백만 원대 에스유브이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이 차량 꼭 집중하셨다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